중고차는 차서방.
에서는 번호판 공개하고 직접 관리하는 실매물 차량만 소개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침수차, 허위 매물, 주행거리 조작, 법적 보증해드리고 있고 100% 환불 가능하다는 점 정확하게 고지하고 오늘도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오늘도 헛된 시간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좋은 차량으로 최선을 다해서 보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오랜만에 제네시스 EQ900 준비해 봤고요. 오랜만에 준비한 만큼 너무나도 가성비 좋은 차량 준비했습니다. 아마도 분명히 고객님들 영상 보시고 나면 흡족하실 만한, 탐이 나실 만한 차량 자신있게 준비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부터 말씀드리면 후반대이긴 합니다만 2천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준비했고요. 2천만 원대라고 해서 옵션이 아주 없는 낮은 등급의 차량이냐, 아니면 연식이 아주 낮은 16년식의 차량이냐, 아니면 사고가 많은 차량이냐, 절대 아닙니다. 이 차량 3.8 전자식 4륜 구동 포함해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준비했고요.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18년 4월 등록된 18년형 개선형 모델로 준비했고요. 사고 또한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천만 원대라고 말씀드리면 믿기지 않을 금액이죠. 허위 매물이라고 의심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차량 실매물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2천만 원대로 EQ900 차량을 이 많은 스펙들을 만나보시기 위해서는 주행거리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많은 주행거리는 아니고요. 하지만 이 차량 컨디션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성능 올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컨디션 또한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서방 믿고 방문하셔가지고 같이 시승해 보시면 깜짝 놀라실 만한 컨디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가성비 좋고 관리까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모든 고객님들께 추천드리지만 특히나 주행을 별로 안 하시는 고객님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동 차량은 부동산과 틀리게 지하 주차장에 세워놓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감가가 되는 게 자동 차량이거든요. 주행거리 짧으신 분들은 짧은 주행거리 비싸게 주고 사셔봤자 계속 감가가 되기 마련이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 잘 되어 있는 주행거리 많은 차량을 금액적으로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이 조금 더 현명하실 수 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괜찮다 싶으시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차서방과 함께 외관, 실내 옵션까지 꼼꼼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18년형 개선형 모델로 준비해 봤고요. 본닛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는 것처럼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 매번 실매물 가까이서 최대한 보여드리기 위해 촬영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보이시는 그대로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본닛과 범퍼 약간의 이질감을 느끼실 수 있겠는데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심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범퍼 같은 경우는 도색을 해서 약간의 편차는 있을 수 있겠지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거의 편차가 없을 정도로 멀리서 보는 것처럼 이질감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근데 항상 후레쉬 켜고 촬영을 하다 보면 이렇게 보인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다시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질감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범퍼만 도색을 했기 때문에 약간의 편차는 있다 고지드리고요. 이 차량 대형 세단답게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포함해서 안전사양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죠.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full LED 헤드램프 준비가 되어 있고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도 너무 좋죠. 전방 감지기 자리하고 있고요. 19인치 다크스포트링 휠까지 18년형 개선형 모델이기에 준비가 되어 있죠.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너무 좋죠. 타이어 tread는 아쉽지만 많이 남지는 않았네요. 전면 유리 포함해서 측면까지 짙은 농도 썬팅 관리 잘 되어 있고 상단에 선루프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도 보시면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고, 보시는 것처럼 고스트 도어까지 준비가 된 모습, 작동까지 잘 되고 있죠. 뒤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정말 좋은 모습 확인되시고요. 타이어 tread 뒤쪽도 아쉽지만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휠 상태 같은 경우는 전 차주분의 관리 상태, 성격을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만 보아도 정말 관리를 잘 하셨구나 느낄 정도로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음을 확인 가능하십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 3.8H 트랙 전자식 4륜 구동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죠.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 보시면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전동 트렁크 또한 이음이나 충격 없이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우측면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리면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 좋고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휠 상태 너무 좋고 외관 상태 너무 좋고 전반적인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한 EQ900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스마트 메모리 시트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요. 아래쪽으로 렉시콘 스피커까지 확인되시죠. 도어 트림 보시면 버튼들 까짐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고 도어 트림 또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18년 개선형 모델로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지만 ambient light까지 고급스럽게 일자 라인으로 굉장히 실내에서 고급스러운 모습을 연출해주는 고객님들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ambient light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죠. 다기능 전동 시트 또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허벅지 전동 조절 가능하시고 허리까지 다 가능하시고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시더라도 조금이나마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가죽 상태 안쪽으로만 살짝 주름만 있을 뿐, 이런 부분만 보아도 휠 상태 이런 부분만 보아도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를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자 파킹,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VDC, 차선 이탈, 후측방 안전사양 모두 준비되어 있고 계기판 조명 버튼과 함께 paddle shift 전동 핸들 조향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블루링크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죠. 휴대폰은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중앙 센터 표시 보시면 대형 세단답게 대화면 디스플레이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요. 내비게이션 시원시원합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EQ900에서만 전 모델 같은 경우는 만나보실 수 있었던 3분할 방식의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 통해서 편하게 주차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full auto 공조기, 카메라 버튼, 주차 감지기, auto hold, drive mode, DIS와 함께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후면 전동 커튼까지 옵션이 아주 꽉 차 있죠. 옵션 굉장히 많고요. 스마트 키는 2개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죠. 스마트 버튼 기본이고요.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advanced smart cruise와 차간 유지까지 가능한 안전사양 모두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의 사용감은 있을 수 있겠지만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 주행거리 약 14만 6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주행거리가 많아 보실 수 있겠지만 컨디션 너무 좋고요. 컨디션도 너무 좋지만 엔진 미션 30일 2000km 삼성 화재에서 또 한 번 보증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내비의 각종 정보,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위를 통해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내비를 보기 위해, 계기판을 보기 위해 굳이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됨으로써 시야 확보가 유지되고 그만큼 사고율이 예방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관리 상태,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까지 그대로 들어가 있죠. 조수석까지 가능하시고요. 사이드 상태, 조수석 시트 상태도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 좋고 다른 부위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로 관리 상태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뒤쪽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보시면 마찬가지로 ambient light 고급스럽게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 렉시콘 스피커까지 준비가 되어 있죠. 도어 트림 관리 상태 보이신 그대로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가죽 상태, 사이드 쪽에 주름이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보셔도 좋으실 만한 관리 상태입니다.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후레쉬 켜고 촬영을 해서 그런지 굉장히 심하게 보이잖아요. 이런 부분 세차를 하고 와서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마르지 않은 흔적입니다. 시간 지나면 자연스럽게 스며들기 때문에 저런 게 왜 이렇게 오염처럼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런 부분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고요. 조수석 뒤쪽까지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염은 오염이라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수석 뒤쪽 도어 트림 보시면 마찬가지로 ambient light 같이 들어가 있고요. 바닥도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죠? 조수석 walk-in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 아래쪽으로 2구 송풍구와 함께 사이드 쪽에 1존 송풍구 한 구 더 있기 때문에 뒤쪽에 4구 송풍구로 인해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고요. Armrest 보시면 양쪽 열선, 조수석 조절 버튼, 후면 전동 커튼과 함께 뒤쪽에서 독립적으로 조절하실 수 있는 풀 오토 공조기 버튼 다이얼 준비되어 있죠. 미디어 간단하게 조절하실 수 있도록 버튼과 DIS까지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요. 뒤쪽에 후면 전동 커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그대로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되시죠? 상단에 보시면 썬루프와 함께 대형 세단이지만 개방감까지 확보를 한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혹여나 흡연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차에서는 안 하셨으면 좋겠지만 혹여나 흡연하시는 분 계신다면 썬루프 필수품이죠. 그런 부분들 고민하시는 데 도움됐으면 좋겠고요. 뒤쪽에 화장 거울까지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고요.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은 오랜만에 제네시스 EQ900 소개해봤고요. 오랜만에 소개한 만큼 가성비 좋은 EQ900 소개했는데 괜찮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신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제네시스 EQ900 3.8 전자식 4륜 구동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죠. 2018년 등록된 18년형 개선형 모델을 준비했고 주행거리 14만 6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엔진 미션 31, 2000km 삼성 화재에서 보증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추가 옵션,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정확한 판매 금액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제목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제목을 클릭하셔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신차가가 9천만 원 넘었던 차량인데 벌써 2천만 원대로 소개해드린 차량이니까 너무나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 고객님들께 항상 사랑받는 만큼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정직하게 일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고 믿음 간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너무 힘이 나고 감사드릴 것 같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장 먼저 업데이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보유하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다 소개는 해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매일 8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매물 차량만 소개하고 있으니까요. 가입하실 필요 없습니다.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네이버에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를 알아보실 겸 구경해 보시면 허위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서방 매일매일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저녁 7시 30분에 성실하게 착실하게 정직하게 항상 좋은 차량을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고요. 고객님들 항상 건강하셔야 되고요. 오늘도 웃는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